자, 신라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고 첫날 정규장은 벌써 마감이 됐어요. 이번 주에 중요한 또 일정들이 있기 때문에 한번 또 정리를 해 드릴 거고요. 또 중요한 몇 가지 내용들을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5120원으로 상승해 주면서 오늘 마무리가 됐고요. 21선 위쪽으로 돌파가 되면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난주에 이렇게 또 매수 타점이 포착된 이후로 3일 연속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중요한 것은 이제 요 라인을 반드시 지지를 해줘야 하는 그러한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중요한 또 이야기 하나 먼저 말씀을 좀 드리자면, 자, 김재경 대표 이사께서 자사주를 매입을 했다라는 거죠. 2만 주 장내 매입이 있었고요. 이제 가격은 4,843원과 4,947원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밑으로는 빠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이 구간을 잘 지지하는 모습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죠. 딱 요 구간이에요. 요 구간. 그래서 지지선을 반드시 만들어 줘야 한다라는 거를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신라젠도 참 열심히 그동안에 열심히 영상을 찍어 왔는데, 이제 또 중요한 또 이슈들이 있죠. 이제 AACR 미국 암학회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는 잠시 뒤에 좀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 이번 주에 또 중요한 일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선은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죠. CPI 발표가 있고요. 14일에는 이어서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예상치보다 하회하는 결과가 나와주기를 바라고 있는 상황이고요. 금리 인하에 좀 어느 정도 크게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요한 경제 지표이기 때문에 꼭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우리나라 이제 또 네 마녀의 날이 있죠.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 네 마녀의 날. 네, 3월 이제 첫 네 마녀의 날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장세는 조금은 쉬어가고 눈치를 볼 수 있는 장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오늘은 이제 코스닥은 좀 그래도 살짝 반등에 나서 줬지만 코스피는 살짝 하락하고 마감이 됐죠. 그래서 뭐 어찌됐건 중요한 거는 신라젠은 잘 상승하고 마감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최근 바이오 섹터 좀 살아나고 있는 그런 중요한 그러한 시점인데, 이 바이오 섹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기술 수출이죠. 최근 알테오젠이 머크사와의 독점 계약을 이루어내면서 정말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고요. 자, 레고캠 바이오 역시도 이제 미국 암학회에 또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 만큼 이 기술 수출은 역시나 바이오 섹터에 있어서는 너무나도 중요한 모멘텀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공략을 잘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지난주에도 역시나 매수 타점이 포착된 이후로 3일 연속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매수 타점을 최대한 정확하게 알 수만 있다면 당일에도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요. 단기적으로도 수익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좀 이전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렇게 또 매수 타점이 포착이 되면은 큰 폭의 수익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매수 타점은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께 공유를 지금 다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공유를 못 받고 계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자, 여러분들이 꼭 큰 금액이 있어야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를 꼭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소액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5만원으로 매일 5%씩만 꾸준하게 수익을 6개월 쌓아 나가게 된다면 여러분들 6개월이 지나게 되면은 얼마가 되느냐? 자, 2300만원이라고 하는 목돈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 10만원으로 시작하신 분들은 어떻게 됐겠어요? 곱하기 2 하시면 되겠죠. 4,600만원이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수금이 부족하신 분들, 단기간 안에 수익을 꾸준하게 꼬박꼬박 쌓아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요, 당연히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 또 마련을 해 놨고요. 채널 구독을 해 주신 다음에 자, 요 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융투자 상품권 10만원 준비했고요. 매일 10분씩 추첨을 해서 이제 당첨되시는 분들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증권사 사용 가능하니까요. 받아가시는 분들은 꼭 예수금으로 전환하시기 바라겠고요. 혹여라도 받지 못한다고 하시더라도 매일같이 추첨하고 있으니까 기회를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못 받으면 어떻습니까? 5만원, 10만원 나를 위해서 투자하는 거 어렵지 않죠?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또 이제 매일같이 단기 수익 종목들 공유를 지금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3월 11일 역시도 장 시작하기 전에 신성 ST와 엔캠 이렇게 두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다 안내를 해드렸고요. 혹시라도 이 소통방에 들어왔는데 내가 이제 실시간으로 확인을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제 매일같이 이렇게 문자로도 한 번 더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은 들어오시면 되고요. 초대 다 해드리니까요. 혹시라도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은 문자 확인하시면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영상도 찍어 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엔캠 역시 9시 18분 기준으로 13% 상승으로 수익 성공했고요. 그리고 신성 ST 역시도 9시 19분 기준으로 19% 상승으로 수익에 성공이 됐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신성 ST 같은 경우에는 41,000원 5% 상승으로 오늘 시작을 했고요. 20분 안 걸렸죠. 자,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서 최고 17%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지금 현재 이 구간을 지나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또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엔캠 한번 볼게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오늘 22만 7천원 오히려 살짝 밀리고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꾸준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최고가 18.97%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그러한 상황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실 수 있도록 단기 수익 종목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예수금이 부족하신 분들, 내가 예수금을 확대해 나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구독하시고요. 구독자 이벤트까지도 꼭 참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010-3094-7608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 바이오 기업들의 기술 수출에 대한 부분이 계속적으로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이 알테오젠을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미국 머크의 키트루다라고 하는 의약품을 피하 주사 제형으로 바꿔주는 이 플랫폼에 대해서 이제 독점 계약이 이루어지면서 알테오젠의 가치는 정말 수직 상승하는 그러한 모습을 앞으로 이제 보여주게 될 거고요. 이제 이 신라젠 역시도 펙사벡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파이프라인이죠. 그래서 미국의 리제네론과의 이제 기술 수출이 또 협상이 이루어지게 될 것이냐, 이 부분이 굉장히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또 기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의 또 이 암학회 AACR 2024년 이 행사에 또 이제 참가를 하게 되는 신라젠이기 때문에 이제 신라젠 한번 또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하셔야 되는 중요한 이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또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은 신라젠 이번 발표에서 미국 리제네론의 항암제인 리브타요와의 병용 임상 1B2A상을 마친 펙사벡의 최신 연구 결과를 이제 발표를 한다라고 또 이야기가 나왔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체크를 해야 하는 그런 상황이고요. 펙사벡 외에도 BAL 0891 그리고 SJ600 면역 항암 바이러스라고 불리는 파이프라인에 대해서도 모두 이제 발표가 있을 예정입니다. 굉장히 드문 사례라고 하기 때문에 그만큼 기대감도 굉장히 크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야기가 나오는 대로 또 전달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무쪼록 관심을 좀 한번 가져보시기 바라겠고, 이번 주 중요한 일정들 여러분들께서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게 미국의 금리 인하의 시점에 대해서 또 중요한 결정을 또 해줄 수 있는 중요한 또 경제 지표니까요. 지금 지난주에 이 파월 의장은 이제 금리 인하를 연내 할 수 있다라고 가능성을 내비쳤기 때문에 이제 또 지켜봐야겠죠. 아무쪼록 상반기 내에 인하가 시작이 되기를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이오 섹터의 수급이 개선이 되려면 반드시 금리 인하는 진행이 돼야 되는 부분이니까 꼭 관심을 가져보시기 바라겠고요. 일단 뭐 6월 정도에는 한 차례 진행하지 않을까 전망이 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꼭 대응을 잘 해 나가실 수 있도록 또 준비해 놓은 이 대응 자료 받아가시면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 상단의 번호로 신라젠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대응 자료 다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가격 대응 전략과 향후의 전망과 실적 전망들 여러가지 내용들을 꼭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쪼록 하반기를 위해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 단기 수익 종목들 열심히 챙기시면서 예수금을 최대한 확보를 해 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매일같이 지금 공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참 올려야 되는데, 자, 오늘도 역시 공유를 다 해드렸잖아요. 그죠? 매일같이 공유를 해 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수익들 열심히 또 챙기시기 바라겠고요. 상반기 대시세 종목 아직까지 참여 못하시고 여전히 소액으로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잘 잡으시면은 예수금 확대 크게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대시세 종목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10배에서 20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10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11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 드렸거든요. 12월이죠. 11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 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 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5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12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2024년 올해 상반기도 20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JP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가를 해서 이제 AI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1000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40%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1월 3일에 이렇게 6,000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1월 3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1월 3일에 이제 저가부터 6,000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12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5배 이상, 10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0월 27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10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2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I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10배 이상, 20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식시장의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